안녕하세요. Aging Story입니다. 오늘은 일본에는 있고 아직 우리나라에는 없다는 노인 편의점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요즘 언론에는 우리보다 고령화가 앞선 일본의 편의점이 늙어가고 있다는 보도를 볼 수 있는데요. 일본 편의점에 어떤 변화가 일어나고 있는지, 또 우리나라 편의점은 어떠한지에 대해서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우리가 일본으로 여행 가면 구매 목적이 아니더라도 호기심 차원에서 한두 번은 편의점 방문을 하고 있는데요. 흔히 일본을 편의점 천국이라고 할 만큼 편의점의 숫자도 많고 판매하는 물품도 다양한 건 물론이고요. 주차장을 둔 대형 편의점에 우체국 내에 출점한 아주 작은 편의점도 볼 수 있는데요. 우리나라 편의점과는 좀 다른 느낌을 받게 됩니다. 지난해 일본 편의점 매출은 십일조 엔으로 우리 돈으로 대략 백조 원을 넘어 백화점 매출의 두 배 수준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일본의 편의점도 이제 포화 상태에 이르렀다는 진단을 하고 있는데요. 일본 프랜차이즈 협회에 따르면 일본의 편의점 수는 이천십구 년 기준으로 오만 오천육백이십 곳으로 이천오 년 통계를 내기 시작한 이래 처음으로 편의점 점포수가 줄었고요. 매출 규모도 지난 오 년간 거의 정체 상태라고 합니다. 이에 따라 편의점 업체들 간에는 시장에서 살아남기 위한 아이디어 경쟁이 치열하다고 합니다. 얼마 전 일본의 한 유명 편의점 업체가 도쿄 국립경기장에서 자체 의류 브랜드 출시 기념 패션쇼를 열었는데요. 언론에 소개된 이 업체 관계자의 말은 이렇습니다. 이번 패션쇼로 편의점 의류는 예정에 없던 숙박이나 갑작스레 비가 내리는 등 긴급히 수요가 있을 때 이용한다는 상식을 뒤집었다며, 걸어서 오 분 거리에 있는 편의점이 앞으로는 패션 매장이 될 수 있는 가능성을 보여주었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일부 편의점 업체에서는 자택에서 원격으로 분신 아바타를 통해 고객에 응대하는 서비스를 도입하기도 하고요. 에이아이 로봇을 활용해 매장 내 물품 진열 등 재고 관리를 하기도 합니다. 어떻습니까? 오늘 영상의 주제인 노인 편의점도 노인 인구 증가에 따른 하나의 생존 전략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일본에서 노인 인구는 삼천만 명을 넘어 전체 인구의 삼십 퍼센트에 이르고 있습니다. 일본 총무성 자료에 따르면 이천이십이 년 시월 일일 기준으로 일본의 육십오 세 이상 노인은 삼천육백이십삼만 명으로 노인 인구 비율은 이십구 점 일 퍼센트로 역대 최고치라고 하는데요. 편의점 업체가 이 노인 인구에 주목한 결과 중에 하나가 노인 편의점입니다.
일본의 유명 편의점 업체인 로손이 최근 자사 고객을 시계열 분석한 결과 이십 대 고객 비율은 천구백팔십구 년 삼십오 퍼센트에서 이천십칠 년에는 십육 퍼센트로 무려 십구 퍼센트나 감소한 반면 오십 대 이상 고객은 같은 기간 구 퍼센트에서 삼십칠 퍼센트로 크게 증가했다고 합니다. 다시 말해서 일본의 편의점 고객이 이십 대 청년 중심에서 오십 대 이상으로 점차 고령화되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럼 로손의 사례를 한번 보겠습니다. 편의점 업체 로손은 일본의 저출산 고령화에 따른 노인 케어 서비스 수요가 증대할 것으로 예측하고 고령층이 많이 거주하는 공공임대 아파트를 중심으로 노인 케어 편의점을 오픈하고 있는데요. 로손의 노인 편의점은 개호 서비스 업체인 위드넷이 위탁을 받아 편의점 내에 돌봄 상담 코너와 개호복지사를 두고 노인 고객들을 대상으로 성인 기저귀 선택 요령에서부터 간병식과 간병용품을 추천해 주는 것은 물론이고 심리상담까지도 제공해 주고 있습니다. 이 개호라는 말이 좀 낯설 것 같은데요. 일본에서 개호는 돌본다, 보살핀다는 의미입니다. 일본 후생성 개호보험 안내 자료를 보면 개호는 나이 들어 노화로 신체 활동이나 가사활동이 불편한 육십오 세 이상 노인이나 노인성 질환자를 대상으로 돌봄을 제공하는 활동으로 이천십구 년 십이월 현재 육백이십팔만 명이 돌봄 서비스를 이용하고 있다고 합니다. 간단히 말해 개호복지사는 우리나라 요양보호사로, 개호보험은 우리나라 노인 장기 요양보험 정도로 이해하면 될 것 같습니다. 로손은 국민 건강에 기여하는 편의점이라는 비전을 설정하고 병원과 제후의 간병용품과 재활용품에 이르기까지 삼천여 종의 의료위생용품을 판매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편의점 매장도 휠체어가 다닐 수 있도록 통로를 넓히고 상품 진열 선반을 노인들이 이용하기에 편리하도록 재배치하고 있다고 합니다. 또 다른 유명 편의점 업체인 패밀리마트는 노인 고객을 겨냥한 약국 편의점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약국 편의점도 우리에게는 아직 생소한데요. 약국 편의점은 편의점 업체가 제약회사와 제휴해 일반 의약품을 이십사 시간 판매하는 편의점을 말합니다. 패밀리마트는 이미 열세 개 제약사와 계약을 맺고 약국 편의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일본에서는 상비약 수준의 일반 의약품을 우리나라보다 손쉽게 구매할 수 있는데요. 안정성이 검증되면 약국이 아닌 편의점에서도 판매가 가능합니다. 일본은 일반 의약품을 위험도에 따라 일, 이, 삼 종으로 분류하고 이 종과 삼 종 의약품은 등록 판매자 제도를 통해서 일반 소매점에서도 판매를 허용하고 있습니다. 일본 편의점 업체가 노인을 대상으로 또 하나 시도하는 편의점이 이동식 편의점입니다. 앞에서 말한 노인 편의점을 운영하는 로손은 노인 밀집 거주 지역을 중심으로 이동식 편의점도 운영하고 있는데요. 예전에 우리나라에서 볼 수 있었던 소위 만물트럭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이동식 편의점 차량에는 냉온에서 상온까지 다양한 온도에 맞춰 음료와 식료품을 관리할 수 있는 시스템을 갖추고 있다고 합니다. 하루에 백 킬로미터에서 이백 킬로미터를 운행하며 빵이나 과일, 냉동식품 등 사오백 개 품목을 판매하고 있는데요. 로손은 고령화로 인한 쇼핑 약자가 증대함에 따라 이 이동식 편의점 운영을 통해 새로운 수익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또 일본의 유명 편의점 업체인 세븐일레븐도 배달을 특화시켜 세븐 라쿠라쿠 배달이라고 해서 전화로 주문하면 집까지 편의점 물품을 배달해주고 있고요. 고령으로 쇼핑이 어려운 지역 주민들이 신선한 식품이나 생필품을 살 수 있도록 이동식 점포를 여는 세븐안심 배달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주민들은 백오십 가지의 물품이 실린 소형 트럭이 지역을 방문할 때 필요한 물건을 살 수도 있고 온라인이나 전화로 주문하면 집에서 주문한 물품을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일본 경제산업성에 따르면 고령으로 물건 구매에 어려움을 겪는 쇼핑 약자가 일본 전역에 칠백만 명에 이르고 있습니다. 세븐일레븐은 배달 서비스뿐만 아니라 노인 고객 응대를 위해 점포 직원들을 대상으로 치매 환자 도우미 교육을 하고 있는데요. 이천이십일 년 기준으로 삼만 팔천 명의 직원이 이 치매 환자 도우미 교육을 이수했다고 합니다. 그럼 우리나라 편의점은 어떨까요? 우리나라 편의점은 천구백팔십오 년 오월 세븐일레븐이 처음 문을 연 이래 이천이십일 년 현재 사만 팔천 개로 인구 천칠십칠 명당 한 곳 수준입니다. 편의점 천국이라는 일본보다 인구수 대비 점포수 비율은 우리가 더 많다고 합니다. 이에 따라 우리 편의점 업체들도 점포 내 물품 판매 경쟁은 물론이고 택배 발송이나 교통카드 충전, 또 에이티엠기 이용 등 다양한 부가 서비스를 제공하는 방식으로 고객 유치를 하고 있는데요. 한국방송광고진흥공사가 이십 세에서 오십구 세 천 명을 대상으로 소비자 행태 조사를 실시한 결과를 보면요. 편의점에서 이용하는 부가 서비스로 택배 발송 서비스라는 응답이 삼십팔 퍼센트로 가장 많았고 에이티엠 이용이 삼십삼 퍼센트, 교통카드 충전 서비스가 이십이 퍼센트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러나 우리나라 편의점은 일본 편의점 업체와는 달리 노인 고객 유치 노력보다는 여전히 이십, 삼십 대 중심으로 운영되고 있는데요. 국내 한 카드사가 지난해 편의점 이용 회원을 분석한 결과를 보면 이십 대가 이용 횟수와 월평균 이용 금액에서 가장 많았고요. 삼십 대 이상 연령대가 올라갈수록 이용 횟수나 이용 금액이 감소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국내 한 편의점 업체에서 조사한 연령대별 이용 고객 조사에서도 편의점 이용 고객 중 이십, 삼십 대가 육십오 점 구 퍼센트로 절반 이상을 차지했고요. 이어 사십 대가 십구 점 이 퍼센트, 오십 대가 팔 퍼센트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육십 대 이상은 이 점 육 퍼센트로 십 대의 사 점 사 퍼센트보다 낮아 가장 적은 이용률을 보였습니다. 이 두 조사에서도 알 수 있듯이 국내 편의점 업체는 여전히 이십, 삼십 대 이용자 중심으로 운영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언론에 소개된 두 사례를 인용해 보겠습니다. 요즘 물가가 올라 식당에서 밥을 사 먹기 힘들고 무료 급식소도 경쟁이 치열해 가격이 저렴한 편의점 도시락을 자주 이용한다는 칠십 대 A씨의 말입니다. 일주일에 세 끼 정도 편의점 도시락을 먹고 있는데 맛은 없다. 너무 짜고 고기만 많고 성분 표시는 글씨가 너무 작아서 보이지 않고 그냥 반찬이 뭔지도 모르고 야채가 좀 많은 걸 고르고 있다고 했습니다. 하나 더 보겠습니다. 나이 든 사람들이 편의점을 자주 이용하지 않는 이유에 대해 육십 대 B씨의 말입니다. 편의점은 담배나 맥주 살 때 이용하고 쇼핑은 주로 마트에서 본다. 편의점에서도 같은 물건이 있지만 좁은 매장 안에 물건이 빼곡히 진열되어 있어 찾기도 힘들고 가격도 마트보다 더 비싸 잘 가지 않는다고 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우리보다 노령화에 앞선 일본 편의점 업체들은 시장에서 살아남기 위해 노인 편의점을 차세대 편의점 모델로 기획하고 다양한 변화를 시도하고 있는데요. 우리 편의점 업체들은 여전히 이십, 삼십 대를 바라보고 오십, 육십 대 이상은 사회공헌 차원에서 점포 직원 몇 명 고용하는 수준에 머물러 있는 것 같습니다. 사업이라는 게 누가 먼저 시장의 변화의 흐름을 포착하고 그 시장을 선점하느냐가 핵심이 아닐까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